안녕하세요. 이슈잇수다 시간입니다. 트럼프 충성파 마저리 그린 의원이 결국 교육노동위원회와 예산위원회에서 퇴출됐습니다. 민주당이 상정한 그린 의원 축출 결의안은 찬성 이백삼십 표 대 반대 백구십구 표로 가결됐는데 공화당에서도 열한 명이나 찬성했습니다. 저희가 지난 이틀 동안 방송을 통해 알려드렸듯이 그린 의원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퇴임한 이후 그의 지지자들의 믿음과 생각을 의회에 가장 정확히 전달할 수 있는 의원이었습니다. 큐어넌 지지자로 에스엔에스의 극우 성향의 댓글을 민주당 의원들이 위험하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바이든이 대통령에 취임하자마자 탄핵안을 제출했던 데 대한 민주당의 보복이라는 시각입니다. 그린 의원은 오늘 기자회견을 했는데요. 침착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녀는 위원회에서 쫓겨난 것에 큰 의미를 두지 않겠다. 예산과 교육노동위원회에서 시간을 할애하기보다는 미국 우선주의를 희망하는 미국민들의 염원을 이루는 데 더 힘을 쏟겠다고 소감을 말했습니다. 다만 성공한 사업가로서 자신의 경험을 위원회 활동을 통해 국정에 이바지하지 못하는 점은 유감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그린 의원은 자신이 이 년 전 에스엔에스에 올렸던 댓글들, 연방의원에 도전하기 이전 일을 들춰 이번 퇴출 결의안을 상정한 민주당 의원들을 위선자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몇 주일 전 있었던 의회 난입 사태와 선거 논란으로 혼란스럽고 비통해하는 미국민들을 어루만지기보다는 자신을 몰아내는데 더 열을 올리는 민주당 의원들과 주류 언론을 공격한 것입니다. 특히 그린 의원은 오늘 기자회견에서 공화당이 여전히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이라고 못 박았는데요. 다음 주 벌어지는 탄핵 심판이 하나의 쇼일 뿐이며 주류 언론들이 물고 뜯으며 시청률을 올리는 정치적 도구가 될 뿐이라고 했습니다. 그린 의원은 시위대에게 의회 난입을 일으킨 것은 트럼프 대통령도 공화당도 아니었다면서 의사당에 무단으로 뛰어들어간 시위대들이 공평하게 책임질 사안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의사당 난입을 미리 계획했던 주모자들이 있다면 그들이 주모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그린 의원은 그저께 열린 공화당 의원총회에서 자신이 큐어넌 신봉자는 아니고 의원으로 당선되기 전 행동으로 동료 의원들을 난처하게 한 점은 사과한다고 말했는데요. 회의 참석자들은 기립박수를 보내며 이런 그린 의원을 적극적으로 보호하기로 다짐했었습니다. 그런데도 민주당 주도의 결의안 투표에서는 또 열한 명의 반란표가 나온 것인데 이에 공화당은 경악하고 있습니다.
폴리티코지에 따르면 민주당 측에서도 공화당에서 자기 동료를 축출하는 결의안에 찬성하는 표가 나올 줄을 예상 못했다며 놀라워했다는데 나와도 단 두세 표 정도를 예상했답니다. 찬성한 열한 명의 의원을 살펴보면 일리노이 애덤 킨싱어, 펜실베이니아 브라이언 피츠패트릭, 미시간 프레드 업톤, 플로리다 마리오 디아즈 발라트, 뉴욕 니콜 밀리오테키스, 뉴욕 존 카코, 뉴저지 크리스 스미스, 플로리다 칼로스 기메네즈, 뉴욕 크리스 제이콥스, 플로리다 마리아 살제르, 그리고 한인 의원이죠. 캘리포니아의 영김 의원입니다. 한인들은 트럼프 전 대통령 탄핵안에 반대했던 영김 의원이 이번 반란에 합세한 것에 특히 충격인데요. 자신의 선거구가 사회주의자들이 특히 많은 캘리포니아주 삼십구 선거구이기 때문에 재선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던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김 의원은 성명서를 통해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성명서 전문을 소개해드립니다. 반유대주의, 음모론 및 각종 위협은 결코 정치적 당론의 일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 어느 당에서도 용납되어서는 안 된다. 나는 미국을 통합하고 삼십구 선거구 유권자들의 삶을 개선하는 정책 문제에 초점을 맞추기 위해 의회에 입성했다. 그린 의원은, 그린 의원의 시각과 발언은 나의 목적과 정반대되며 공화당이 표방하는 이상과도 일치하지 않는다. 반유대주의의 음모론을 퍼뜨리며 구일일 사건과 여러 교내 총기 사건에 의문을 제기하는 그린 의원의 행동들은 어떤 맥락으로 보든 잘못된 것이었다. 나는 내 양심에 따라 저와 같은 행동들을 어떤 방식으로든 지지할 수 없음을 밝힌다. 민주당 의원들 역시 그와 비등한 발언을 했던 자기 당 소속 의원들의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이 성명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 지지자들을 곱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는 일부 공화당 지지자들의 시각을 대변한다는 점에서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일단 일반인들은 트럼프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지난 선거가 뭔가 이상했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음모론자, 반유대주의자, 극우 세력이라고 일반화시킵니다. 마치 중동 사람들, 무슬림 신자들을 테러리스트로 모는 폭력적 일반화와 같은 맥락이죠. 소위 진보라는 사람들은 중동 사람들을 테러리스트로 모는 행동에 펄펄 뛰면서 트럼프 전 대통령 지지자를 음모론자, 극우로 모는 행동에는 왜 동참할까요? 내로남불은 전 세계적 사회 현상이 맞습니다. 미국의 보수주의자들을 트럼프 전 대통령을 음모론자, 극우 세력으로 모는 행동은 하루빨리 사라져야 할 것입니다. 극우 보수 세력은 딕 체이니 같은 공화당 초강경파입니다. 그의 딸 리즈 체이니를 감싸고 공화당 권력을 트럼프 전 대통령과 보통 미국민들에게 뺏기지 않으려는 공화당 내 초강경 네오콘 세력들, 그들의 음모가 어떤 식으로 공화당의 내분을 촉발할지 계속 주시하겠습니다. 자, 상원에서는 그토록 중요했던 조지아주 선거 결과의 여파가 어제 바로 증명됐습니다.
바이든 코로나 구호 법안의 일조 구천억 달러 예산 기조안 표결에서 민주당 오십 대, 공화당 오십으로 동률이 나왔는데 상원의장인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의 타이브레이크 표결로 통과된 것입니다. 이 예산 기조안은 일조 구천억 달러 예산을 조정권 행사를 통해 과반 찬성만으로도 통과시킬 수 있게 하는 결의안입니다. 결의안 통과로 법안 처리에 보통 요구되는 상원 육십 표 찬성 대신 과반수만 넘으면 되기 때문에 민주당 마음대로 구호 법안을 통과시킬 수 있는데요. 상원 표결을 받은 기조안이 하원에서 통과되면 민주당은 다음 주부터 코로나 구호 법안의 세부 조항을 독자적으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민주당 내부에서 조항에 따라 이견이 갈릴 수 있지만 공화당은 표결로 이길 아무런 힘이 없으니 지켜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안타까움을 넘어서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민주당 척 슈머 상원 원내대표는 표결 결과를 거대한 첫 발걸음이라고 평가했는데 이제 우리가 상하원을 장악한 효과가 발휘됐다는 취지의 멘트였죠. 이렇게 또 한 주가 흘러갔습니다. 매일마다 조금씩 바이든의 트럼프 전 대통령 지우기의 효과가 나타나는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미국은 삼조 달러라는 채무를 진 국가로 경제적 위상이 추락하고 있고 중국은 점점 경제적으로나 외교적으로 또다시 부상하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에 대한 책임도 있으면 어쩔 건데 라고 뻗팅길 분위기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시절에는 상상도 하지 못할 일이었죠. 다음 한 주도 여러분께 미국의 진실된 정치 소식 빠르게 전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이슈 이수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